11쪽 맨 밑에 150항 보면 신앙이란 무엇보다도 인간이 인격적으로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며 또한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 전체에 대해서도 자유로이 참으로 온전히 동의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줄 치십시오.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신앙이란 무엇보다도 인간이 인격적으로, 인간적으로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며, 그러니까 서로 대화를 한다는 거죠. 또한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 전체에 대해서도 자유로이 참으로 온전히 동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굴종을 요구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강제로. 그러니까 신앙은 강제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천주교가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좀 미지근하게 보이기도 해요. 그냥 그 사람 자유에 맡겨야지 하면서, 물론 너무 미지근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최대한 자유를 최대한 인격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강제로 할 수 없다는 것이 박혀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교 신앙은 하느님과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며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에 동의하는 것이므로 인간에 대한 믿음과는 다르다. 자신을 하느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그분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는 것은 마땅하고 옳은 일이다. 그러한 믿음을 피조물에게 두는 것은 헛되고 어리석은 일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동의가 필요하면 동의. 예. 사랑은 강제로 쟁취할 수 없잖아요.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데 어떻게 강제로 사랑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행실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라 그러죠. 너희들은 세상에 복음을 전할 때 입으로가 아니라 행실로, 너희의 행실을 보고 내 제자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라고 그러죠. 바로 감동을 시키라고. 그러니까 제가 예비자 교리할 때 그 천주교 신자의 모범을 보고 천주교 신자가 되기로 결심한 사람들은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것을 봤습니다. 탈락률이 거의 없어요. 중도에 탈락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른 이유로 성당 온 사람들은 탈락률도 많고 세례받고 나서도 냉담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근데 정말 모범을 보고 천주교 신자의 아주 거룩한 생활을 보고 천주교 신자가 되기로 결심해가지고 교리받고 세례받은 사람들은 잘 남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신앙은 먼저 그래서 151항 보면 그리스도인들에게서 하느님께 대한 믿음은, 믿음과 신앙 같은 단어입니다. 믿음은 그분께서 보내주신 아들, 그분의 마음에 드는 아들에 대한 믿음과 분리될 수 없다. 예수님이죠. 예수님과 분리될 수 없다는 거예요. 믿음은. 하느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을 들으라고 우리에게 명하신다. 마르코복음 9장 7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구약성서와 신약성서를 지금 구분시켜 드려야 되겠어요. 구약성서는, 자, 여기 보십시오. 구약성서는 쉽게 말하자면 구세사는 딱 한 가지예요. 아담과 하와가, 지난주에도 말했죠. 아담과 하와가 원죄를 지어서 쫓겨났습니다. 천국에서 쫓아낼 때 하느님께서 약속을 했어요. 다시 회복시켜주겠다. 그래서 구약성서 내용이 전체가 뭐냐 그러면 메시아가 올 것이다 올 것이다 기다리는 게 구약성서예요. 보내주겠다 보내주겠다, 이게 구약성서예요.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구약성서의 모든 내용들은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준비하고 기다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올 것이다 올 것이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 올 것이다, 이게 구약성서예요. 그리고 신약성서는 오신 메시아, 즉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신약성서고, 구약성서는 예수님에 대한 준비이고 그림자예요. 그리고 신약성서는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고, 이게 구약 신약과 구약과 신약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신 믿음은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그 아드님 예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신앙은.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예수님 말을 들으라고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 제자들에게 친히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강생하신 말씀이시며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 있다 그랬어요. 천주교는 성모님 믿는 종교 아닙니다. 개신교 신자들의 약점 뭐냐? 천주교를 모르면서 무조건 비판한다는 거예요. 모르면서. 이게 아주 치명적인 개신교 신자들 약점입니다. 모르는 상태에서 비판하니까 거기서 또 안 좋은 잘못된 사상이 또 나오고 그 가지에서 또 잘못된 사상이 나오니까 계속 왜곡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사람이 되신 것이죠. 일찍이 하느님을 본 사람은 없다. 그런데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신 외아들로서 하느님과 똑같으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그분께서는 하느님을 본 분이시기 때문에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를 보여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 그랬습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게 신앙의 핵심입니다.
또한 152항 보면 성령을 믿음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2항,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에 의하지 않고는 그분을 믿을 수 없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님께서는 주님이시다 하고 고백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에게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알려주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시다. 성령께서는 하느님의 깊은 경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다 통찰하십니다. 하느님의 생각은 하느님의 성령만이 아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 홀로 하느님을 온전히 아신다. 성령께서는 하느님이심으로 우리는 성령을 믿는다. 교회는 한 분이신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께 대한 신앙을 끊임없이 고백한다 그랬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핵심. 그래서 세례를 줄 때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아무개 베드로에게 세례를 줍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 줍니다. 그럼 무효예요. 나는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줍니다. 이것도 무효예요. 한 분의 하느님이시지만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사람은 인격, 하느님은 위격이라 그래요. 위격. 사람은 인격, 세 위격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삼위일체 교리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 거예요. 아무튼 성부, 성자, 성령의 하느님을 고백합니다. 이게 이제 가톨릭 교리의 최고의 정수, 핵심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느님. 그래서 세례를 줄 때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누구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이게 유효해요. 한국 같은 경우는 개신교의 세례 받은 걸 인정을 안 해버립니다. 하도 파가 많고 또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줍니다라는 파가 있을 수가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줍니다라는 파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뭐 때문에 하여튼 인정을 아예 안 해버려요. 그냥 반드시 삼위일체 하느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만 유효합니다. 고해성사 줄 때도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이 교우의 죄를 사하나이다. 이게 사자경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죄를 사하나이다. 그래도 무효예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제 나의 이름으로 죄를 사하는 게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느님이 죄를 용서해 줍니다. 삼위일체신 하느님. 반드시 삼위일체신 하느님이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위급할 때 대세를 줄 수 있다 그랬어요. 대세 줄 때도 반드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나는 우리도 세례, 위급할 때는 여러분들도 세례 줄 수 있습니다. 천주교 신자 아닌 사람도 이것을 알고 있으면 세례 줘도 유효해요. 그만큼 세례받고 죽는 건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 말만 하면 돼요. 자연수 물이어야 되고 이마에 물을 부으면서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말이 들어가야 돼요. 성령의 이름으로 이름, 뭐 김개똥, 뭐 세례명 붙여주면서 베드로에게 세례를 줍니다. 그러면 그게 유효합니다. 인호가 바뀝니다. 그것은 이마에 딱 반드시 삼위일체신 하느님이 나와야 됩니다. 발설이 돼야 돼요. 말씀이 사람이 되었습니다.